안녕하세요. 자연인 은경입니다. 저 지금 10호 들나물 채취하러 나왔어요. 10호 들나물 바로 돌미나리예요. 미나리 채취해서 은경밭에 갖다가 좀 심고요. 나물 해먹을 거 한 접시거리 뜯어가지고 가려고요. 보여드릴게요. 여기 돌미나리 군락지예요. 작년에 발견한 데 보여드릴게요. 와, 여기 지금 개천인데요. 이 뚝방에 지금 풀이 빼곡히 났죠? 이거 다 먹을 수 있는 나물들이에요. 아, 요즘 진짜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서 그냥 하나씩 하나씩 먹다 보면 한 번씩 먹지 않겠어요? 자, 돌미나리는 저기 물가에 있어요. 그래서 내려가야 돼요. 와, 이것 좀 보세요. 여기 다 이거 미나리인데 저 위에서부터 저 밑에까지 돌미나리였어요, 진짜. 아, 이거 나물로 채취하기에는 조금 어려서 어려움이 있겠지만 그래도 이 귀할 때 먹으면 맛있잖아요. 한 접시거리만 뜯고 나머지 채취해서 은경밭에 심어야죠. 이거 저 지금 백 버리면 안 돼서 비닐봉투 갖고 왔어요. 비닐봉투에다 담으려고요. 이거 뭐 이렇게 많으니 뭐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갖다 심으면 되잖아요. 아, 진짜 이거 뭐 아우 세상에 이렇게 많은데요. 뭐 그냥 갖다 막 던져놔도 살겠어요 이거. 와, 대단하다. 와. 물만 있으면 살죠, 미나리는. 아휴, 너무 큰데? 그냥 미나리 막 던져놓으면 되니까요. 그냥 가져갈래요 이렇게. 이야, 와, 엄청 퍼질 거예요. 금방 한 봉지 했어요, 채취를. 와, 근데 이거 먹을 나물로 채취하기에는 너무 어린데요. 아이고, 아이고, 막 빠져. 아, 이거 해볼까 진짜? 세상에 너무 좋죠. 와, 세상에 너무 맛있을 때예요.
이거는 은경밭에 가서 모종 심고요. 와, 이것 보세요. 돌미나리 너무 맛있겠죠? 가서 나물 무침 해 먹을래요. 돌미나리 군락지에서 뜯어왔어요. 밭에 10호 들나물로 갔다가 이제 식사하고 심을 거고요. 돌나물 지금 먹을 건데 데쳐서 안 하고 생으로 무침해서 먹을래요. 새콤달콤. 그리고 제가 돌미나리 쌈을 한 번도 못 먹어봤어요, 사실. <laughs> 그거 조금은 쌈으로 먹고요. 나머지는 무침할게요. 자, 조금만 쌈으로 먹고요. 진간장, 식초 새콤하게 무쳐볼게요. 고춧가루, 이거는 한련초 효소예요. 여기다 넣어볼게요, 조금만. 깨, 대파, 마늘 다 됐어요.
미나리 생무침이 완성됐습니다. 새콤달콤 무쳐봤어요. 항상 데쳐갖고 나물 무침 국간장이나 소금에 간을 해서 아니면 고추장에 간해서 먹었었는데 오늘은 식초를 넣고 새콤달콤 무쳐봤어요. 와, 자, 한 번에 이렇게 많이? 와, 진짜 너무 향긋해요. 미나리향. 아, 너무 맛있어. 어떡해. 와, 진짜 맛있다. 생각 너무 잘했어요. 와, 세상에 이런 맛이 있을까요? 말로 표현할 방법이 없어. 진짜. 미나리가 간에 좋대잖아요. 저 간 수치도 내리고 지방간도 없어지지 않을까요, 이거? 그리고 미나리로 고기 드실 때 이렇게 쌈 드신다고 TV에서도 보고 봤거든요. 저 이거 미나리 쌈은 안 먹어봤어요. 한번 먹어볼래요. 그 대신 고기는 준비 안 했거든요. 며칠 있으면 이 피 검사하러 가야 돼서 좀 며칠이라도 또 조심해야죠. 자, 와, 너무 예뻐. <laughs> 와, 진짜 맛있는데 아쉽네요. 고기 한참 딱 들어가면 진짜 환상일 것 같은데. 지금 돌미나리가 정말 먹기 좋게 잘 컸네요. 연하고 향긋하고. 와, 이것 좀 보세요. 간 수치 팍팍 내려가는 소리 들리는데요? <laughs> 와, 이 돌미나리 무침 진짜 환상이다. 와, 생무침 진짜 맛있다. 우와, 너무 맛있어. 이걸 혼자 먹고 있다니.
엉아들, 제가 영상 찍으러 갔다가 거기 주변 이렇게 좀 보여드렸잖아요. 푸릇푸릇하게 나온 그 풀들이 다 먹을 수 있는 나물들이에요. 진짜 독초는 없어요, 거의. 와, 진짜 너무 맛있어. 아, 정말 이 맛 보여주고 싶어요. 동네 잔치 하고 싶어요, 마음은. 하지만 다 못 챙겨드리죠. <laughs> 지금 돌미나리 아직 개체가 어린데 요 시점이 맛있는 거예요. 사실은 이렇게 컸을 때보다. 꼭 찾아보세요. 깨끗한 데서. 와, 이제 저 밥 먹었으니까 돌미나리 심으러 은경밭으로 출동해야죠. 얼른 가볼게요. 너무 기대돼요. 미나리 심으러 왔어요. 미나리는 밭 끝에다가 자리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와, 저 산에 저거 다 별꽃이에요. 와, 별꽃도 뜯으러 벌판 안 가도 되겠다. 여기 밭 끝인데요. 여기 물이 이렇게 고여요. 여기다가 돌미나리 심으면 되지 않을까요? 일단 미나리는 그냥 뿌리만 보호하면 되니까 다 쏟아요. 야, 저기 알아서 떨어졌네. 어우, 세상에. 그냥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그냥 꽂아 놓으면 되잖아요. 이렇게 뿌리만 대충 이렇게 흙에 다 있으면은 다 살아요, 미나리는. 어머나, 아이고, 발 빠졌어. 으아! 어휴, 아이고. 이렇게 됐어요. 아, 이제 여기 미나리 군락지 되겠죠? 들나물들 궁금하시죠? 여기 갈상추 잘 살고 있어요. 자, 여기 달래. 아, 여기 머위. 비가 조금 와가지고 다 살았어요. 방가지똥 2개 심었는데 와, 너무 잘 살아났어요. 자, 왕고들빼기, 왕고들빼기. 와, 고들빼기도 잘 살고 있어요. 배암 차지기. 와, 엉겅퀴 잘 살 것 같아요.
자, 들나물 10호까지 끝났네요.